이상해요? 고등학교 때 우연한 계기로 또래 상담자 활동을 했었어요. 여러 아이들을 만나면서, 친구들을 만나면서 안타까웠던 거는 그 친구들이 어디에 하소연할 데가 없어서 처음 보는 선생님인 저한테도 계속 뭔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계속 들어주다 보니까 아, 이 친구들이 얼마나 이야기할 데가 없고 마음 붙일 데가 없는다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. 이 친구들한테는 이렇게 대화해주고 공감해주고 이런 게 되게 큰 힘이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. 이제 학교에 입학을 하고 선배님들의 조언을 듣고 그리고 교수님이 이끌어주신 대로 하나씩 하나씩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다 보니까 현재는 청소년 상담사 상급을 취득을 했고요. 그리고 임상심리사 자격증도 준비하고 있고 현재는 이제 대학원까지 준비하고 있어요. 상담사로서 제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몸이 아프면 병원을 찾는 것처럼 마음이 아픈 사람들도 상담사를 찾아서 상담을 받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현재 너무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상담사로서의 비전이나 미래는 밝다고 생각하고요. 도전할 용기가 있고 사람을 사랑하고 좀 더 이해하고 싶은 분들에게 세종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를 권해드립니다.
젊고 열정이 넘치는 우리 전문희 학우님은 상담에 대해서 진로를 선택한 후에 정말 열심히 공부하셨거든요. 이번에 청소년 상담사로서 취업을 하시게 되었습니다. 이제 청소년들을 잘 이해하고 청소년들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훌륭한 상담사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.